여러분, 오늘 아주 무서운 선언 하나 하고 시작하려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손에 쥐고 계신 그 스마트폰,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여러분의 일상 말입니다. 단언컨대 앞으로 5년 안에 그 풍경은 박물관에서나 볼 수 있는 유물이 될 겁니다. 에이, 또 자극적인 썸네일로 낚시하네? 라고 생각하셨나요? 아니요, 이건 제 뇌피셜이 아닙니다. 지금 전 세계 자본의 흐름이, 그리고 삼성전자의 거대한 하드웨어 전략이 소름 끼칠 정도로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거든요. 바로 스마트폰의 종말입니다. 우리가 하루에 스마트폰을 몇 번이나 꺼내보는지 아십니까? 평균 150번입니다. 주머니에서 꺼내고 잠금 풀고 앱 들어가고, 이 마찰력 가득한 5초의 시간이 우리 인생을 갉아먹고 있죠. 그런데 삼성이 이 5초를 0.5초로 줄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어떻게? 스마트폰을 없애고 우리 눈앞에 우주를 통째로 박아 넣는 방식으로요. 오늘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이건 단순히 새로운 전자기기가 나온다는 뉴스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자산, 삼성전자의 주가, 그리고 인류의 라이프스타일이 완전히 뒤집히는 부의 변곡점에 대한 이야기니까요. 자, 일단 이 숫자부터 머릿속에 박고 가시죠. 5000 PPI. 기계에 관심 없는 분들은 이게 무슨 암호인가 싶으실 겁니다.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여러분이 쓰는 최신 아이폰의 화질이 보통 500 ppi 정도 됩니다. 와, 진짜 선명하다 하면서 쓰고 계시죠? 그런데 삼성이 이번에 구현한 건 그 10배인 5000 ppi입니다. 심지어 600억 원을 태워 만든 애플의 비전 프로조차 3400 ppi 수준에 머물러 있어요. 이게 어느 정도 차이냐고요? 500 ppi가 잘 찍은 사진을 보는 느낌이라면 5000 ppi는 그냥 현실 그 자체입니다. 인간의 눈이 픽셀을 구분할 수 있는 한계치가 딱 5000 ppi거든요. 이 선을 넘는 순간 우리 뇌는 가짜 영상과 실제 현실을 구분하지 못하게 됩니다. 상상해 보세요. 안경 하나 썼을 뿐인데 내 방 한가운데에 블랙홀이 일렁이고 우주선이 떠다닙니다. 그런데 그게 영상처럼 보이는 게 아니라 정말로 거기 존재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손을 뻗으면 만져질 것 같은 그 압도적인 실재감. 삼성이 노리는 건 바로 이 시각적 특이점의 돌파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안경 형태는 어지러워서 못 써. 화면이 격자무늬처럼 보여서 몰입이 안 돼. 자, 삼성이 이런 반박을 들으면 아마 비웃을 겁니다. 그들이 개발한 RGB OLEDoS 기술은 기존의 한계를 완전히 박살냈거든요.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포인트가 나옵니다. 왜 삼성이 폰을 잘 팔고 있으면서 이런 괴물 같은 디스플레이를 만들어 스마트폰 시대를 끝내려 할까요? 그건 바로 AI 때문입니다. 보통은 하얀 불빛 위에 컬러 필터를 씌워서 색을 만듭니다. 그러다 보니 빛이 죽고 화질이 흐려지죠. 하지만 삼성은 반도체 깎는 기술을 디스플레이에 이식했습니다.
손톱만 한 실리콘 위에 빨강, 초록, 파랑 유기물을 직접 하나하나 심어버린 겁니다. 이건 거의 신의 영역에 가까운 미세 공정입니다. 그 결과가 어떠냐고요? 밝기가 무려 25000 니트입니다. 대낮에 강렬한 햇빛 아래서도 증강현실 정보가 투명하게 비치는 게 아니라 강철처럼 단단하고 선명하게 보인다는 뜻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쓰는 챗 GPT나 제미나이 같은 AI들 똑똑하긴 한데 좀 답답하지 않으셨나요? 내가 뭘 보고 있는지 일일이 설명해 줘야 하잖아요. 그런데 이 안경이 등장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AI 눈이 내 시선과 일치하게 되는 겁니다. 길을 걷다 맛집처럼 보이는 식당을 쳐다보기만 해도 AI가 저 집은 평점 4.8점이고 지금 대기가 없어요 라고 바로 알려줍니다. 낯선 기계를 보며 이거 어떻게 켜? 라고 물으면 내 눈앞에 가상의 화살표가 나타나 전원 버튼을 가리킵니다. 스마트폰을 꺼내는 5초가 아니라 시선이 머무는 0.5초 만에 모든 정보가 처리되는 세상. 삼성이 디스플레이에 목숨을 거는 건 바로 이 0.5초의 권력을 독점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기술만 좋다고 다가 아니죠. 그 무겁고 뜨거운 걸 어떻게 하루 종일 쓰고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정확히 짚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삼성이 메타를 상대로 보여주는 잔혹한 하드웨어 전략이 등장합니다. 디자인에 올인한 메타와 실용성에 올인한 삼성, 이 둘의 전쟁에서 누가 승자가 될지, 그리고 그게 왜 여러분의 계좌를 불려줄 핵심 키워드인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진짜 재미있어집니다. 끝까지 집중하세요. 자, 그런데 여러분, 화면만 선명하다고 모든 게 해결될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아무리 화질이 좋아도 10분만 썼는데 머리가 뜨거워지거나 전화가 뚝뚝 끊기면 그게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여기서 바로 꿈을 쫓는 모험가 메타와 냉혹한 제조의 거인 삼성전자의 운명이 갈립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는 기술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잔혹한 비즈니스의 생리를 읽어내야 합니다. 지금 페이스북의 메타, 마크 저커버그는 오리온이라는 이름의 AR 안경에 자기 인생과 회사의 사활을 걸었습니다. 최근 공개된 프로토타입 보셨나요? 디자인은 정말 끝내줍니다. 그냥 평범한 검은색 뿔테 안경처럼 생겼거든요. 그런데 이 예쁜 디자인을 유지하려고 메타는 아주 위험하고도 무모한 도박을 했습니다. 안테나와 각종 복잡한 배선을 안경 렌즈 안에 통째로 집어넣으려고 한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투명한 렌즈 안에 미세한 안테나 구조를 심는다? 이건 공학적으로 거의 자살 행위나 다름없습니다. 전파가 잘 안 터지는 건 둘째치고 고속통신을 할 때 발생하는 열이 안경테를 타고 여러분의 관자놀이와 귀 부분에 그대로 전달됩니다. 안경을 썼는데 누가 뜨겁게 달궈진 숟가락으로 얼굴을 지지는 느낌이라면 여러분은 그걸 단 10분이라도 쓰고 계시겠습니까? 게다가 이 렌즈 재질인 실리콘 카바이드라는 놈이 가공하기가 지옥급으로 어렵습니다.
오죽하면 지금 안경 한 대 제작 단가가 무려 1만 달러, 우리 돈으로 1,400만 원이 넘습니다. 이건 대중에게 팔겠다는 게 아니라 우리 이런 것도 할 줄 알아 라고 자랑하는 기술 과시용에 불과한 거죠. 투자자의 관점에서 보면 이건 수익 모델이 아니라 거대한 돈 구덩이일 뿐입니다. 하지만 삼성은 다릅니다. 삼성의 피에는 철저한 실용주의와 양산의 DNA가 흐르고 있습니다. 삼성이 최근 특허로 내놓은 안테나 설계 전략을 보면 소름이 돋습니다. 그들은 메타처럼 무리하게 렌즈에 안테나를 박는 모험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 분산의 미학을 선택했죠. 삼성은 안테나를 코받침에 하나, 안경다리에 하나, 심지어 안경을 접는 힌지 부분까지 기기 전체에 전략적으로 쪼개서 박아 넣었습니다. 이게 왜 대단한 기술이냐고요? 첫째, 통신이 절대 안 끊깁니다. 여러분이 고개를 어느 방향으로 돌리든 혹은 안경 어디를 손으로 잡든 간에 여러 곳에 흩어진 안테나 중 하나는 반드시 위성이나 기지국을 붙잡고 있거든요. 둘째는 바로 반결입니다. 한 곳에 몰려 있으면 터질 듯 뜨겁겠지만 삼성의 설계는 열을 안경테 전체 표면으로 골고루 분산시켜 배출합니다. 별도의 팬이 없어도 마치 차가운 금속을 만지는 것처럼 쾌적한 온도를 유지하는 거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바로 우리 몸에 직접 닿는 기기라는 점입니다. 뇌 바로 옆에 쓰는 안경인데 전자파 걱정 안 되시나요? 삼성은 안테나를 분산시켜서 특정 부위에 전자파가 쏠리는 현상, 즉 전자파 흡수율 SAR 문제를 원천 봉쇄했습니다. 안전에 있어서는 절대 타협하지 않는 하드웨어의 제왕다운 선택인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읽어야 할 부의 신호는 명확합니다. 메타처럼 예술작품 같은 기기를 한 대에 1,400만 원씩 들여서 극소수에게 파는 게 돈이 될까요? 아니면 삼성처럼 안정적이고 안전하며 무엇보다 공장에서 수백만 대씩 찍어낼 수 있는 양산형 기기를 만드는 게 돈이 될까요? 자본시장은 결국 누가 더 많이, 더 빠르게 시장을 점령하느냐에 손을 들어줍니다. 삼성은 지금 단순히 기술 자랑을 하려는 게 아닙니다. 내년에 당장 여러분이 주머니 사정에 맞춰 구매할 수 있고 일상에서 하루 종일 써도 아무 문제가 없는 진짜 제품을 쏟아낼 준비를 마친 겁니다. 젠틀 몬스터 같은 브랜드와 협업해서 디자인까지 챙기면서 말이죠. 속은 철저하게 검증된 공학 덩어리인데 겉은 세련된 패션 아이템인 세상. 삼성이 노리는 건 바로 이 지점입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본질적인 질문을 던져야 할 때입니다. 삼성은 왜 이렇게까지 안경에 집착하는 걸까요? 왜 전 세계 천재들이 스마트폰의 시대가 가고 안경의 시대가 온다고 입을 모아 말하는 걸까요? 그건 바로 우리 인류가 겪고 있는 고질적인 5초의 장벽 때문입니다. 이 장벽이 무너지는 순간 세상의 모든 돈은 스마트폰에서 안경으로 흐르게 될 겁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본 게임입니다. 집중하세요. 이 흐름을 읽지 못하면 여러분은 다음 10년의 자산 시장에서 철저히 소외될지도 모릅니다. 이제 본질로 들어가 봅시다. 우리가 왜 굳이 스마트폰이라는 그 편한 물건을 두고 안경이라는 새로운 도구에 주목해야 하는가? 이건 단순히 기술이 발전하니까 라는 지루한 이유 때문이 아닙니다. 인류의 정보 습득 방식에서 마찰력이 완전히 사라지는 그야말로 혁명적인 순간이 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맛집을 찾거나 모르는 길을 찾을 때 스마트폰으로 하는 행동들 말입니다. 주머니에서 폰을 꺼내고 얼굴이나 지문으로 잠금을 풀고 앱을 찾아서 누르고 검색창을 터치해서 글자를 칩니다. 이 모든 과정에 평균적으로 몇 초가 걸리는지 아십니까? 약 5초에서 10초입니다. 그까짓 5초가 뭐가 대수야 라고 하시겠죠. 하지만 하루에 150번씩 이 짓을 반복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매일 1000초 이상을 단순히 기기를 조작하는 데만 허비하고 있습니다. 이건 우리 뇌에 엄청난 피로도를 주는 디지털 마찰력입니다. 그런데 삼성이 준비하는 이 스마트 글래스는 이 5초의 시간을 단 0.5초로 줄여버립니다. 꺼낼 필요도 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보면 끝납니다. 길을 걷다 저 식당이 궁금하면 그냥 쳐다만 보세요. 안경 너머로 식당의 메뉴판과 평점, 지금 당장 예약 가능한지 여부가 증강현실로 스르륵 나타납니다. 수학적으로 계산해 볼까요? 절차가 6단계에서 2단계로 줄어들고 시간은 10분의 1로 단축됩니다. 효율성 지수로 따지면 무려 10배의 개선입니다. 경제학에서 어떤 서비스의 효율이 10배 좋아진다는 건 그 시장이 기존의 판도를 완전히 뒤엎고 새로운 지배자가 된다는 뜻입니다. PC에서 스마트폰으로 넘어올 때 우리가 느꼈던 그 충격, 그게 이번에는 안경을 통해 10배 더 강력하게 찾아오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은 바로 multimodal AI, 즉 보고 듣는 인공지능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쓰는 챗GPT에게 이게 뭐야? 라고 물어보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사진을 찍어서 올려야 하죠. AI는 여러분이 지금 뭘 보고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비춰줘야만 알 수 있죠. 하지만 스마트 글래스는 AI의 눈과 여러분의 눈을 하나로 합쳐버립니다. 여러분이 낯선 해외 도시에 내려서 표지판을 세우고 훑으면 0.1초 만에 한국어로 번역되어 눈앞에 둥둥 뜹니다. 고장난 가전제품을 바라보며 이거 어떻게 고쳐? 라고 물으면 AI가 실시간으로 나사 하나하나를 가리키며 여기를 돌리세요 라고 가이드라인을 그려줍니다. 이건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선 인지 능력의 확장입니다. 이제 인류는 더 이상 정보를 검색하지 않습니다. 정보가 우리 삶의 맥락에 맞춰 흐르는 시대로 진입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그래도 안경은 좀 거부감 드는데 누가 그런 걸 하루 종일 써? 네, 맞습니다. 과거에 구글 글래스가 실패했던 이유도 바로 그거였죠. 너무 기계 같고 이상해 보였으니까요.
하지만 지금 삼성의 전략은 소름 돋을 정도로 치밀합니다. 삼성은 단순히 전자기기를 만드는 게 아닙니다. 젠틀 몬스터 같은 힙한 패션 브랜드와 손을 잡고 쓰고 싶은 안경을 먼저 만듭니다. 겉보기엔 그냥 트렌디한 뿔테 안경인데 그 안에는 5000 PPI의 괴물 같은 디스플레이와 AI 칩셋이 숨어 있는 거죠. 기술을 기술처럼 보이지 않게 만드는 것. 이게 바로 삼성이 준비한 트로이의 목마 전략입니다. 여러분, 부의 흐름은 항상 마찰이 적은 곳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더 편하고 더 빠르고 더 직관적인 기술이 나오면 자본은 무섭게 그쪽으로 쏠립니다. 스마트폰 시대의 주인공이 삼성과 애플이었다면 이제 그 왕좌를 지키기 위한 전쟁터는 우리의 눈앞으로 옮겨왔습니다. 삼성은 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지금껏 주가에도 반영되지 않았던, 연구소 깊숙이 숨겨뒀던 비밀 병기들을 하나둘씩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메타렌즈, 홀로그램, 그리고 투명 디스플레이까지 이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기술들이 어떻게 우리 지갑과 직결되는지, 그리고 왜 삼성전자가 하드웨어의 제왕이라 불리는지 그 진짜 이유를 다음 파트에서 아주 적나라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는 예고편에 불과합니다. 이제부터 진짜 삼성전자의 진짜 가치가 나옵니다. 채널 고정하세요. 이제 냉정하게 숫자로 이야기해 봅시다. 기술이 아무리 화려해도 돈이 안 되면 그건 그냥 연구소의 장난감일 뿐이죠. 하지만 삼성의 이 거대한 움직임은 지금 삼성전자의 가치 지도를 통째로 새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진짜 무서운 사실은 삼성이 단순한 제조사를 넘어 하드웨어의 제왕으로서 누구도 넘볼 수 없는 해자를 파고 있다는 겁니다. 기술 업계에는 아주 유명한 격언이 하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의 오류는 업데이트로 고칠 수 있지만 하드웨어의 결함은 리콜로 이어진다. 이 말이 왜 무서운지 아십니까? 스마트 글래스는 스마트폰과는 차원이 다른 물건입니다. 우리 머리에 직접 쓰고 배터리가 우리 뺨과 관자놀이에 밀착되는 기기죠. 여기서 단 한 번의 폭발이나 과열 사고가 터진다. 그 회사는 그날로 끝입니다. 그런데 삼성은 어떻습니까? 갤럭시 노트 시절에 그 뼈아픈 시련을 거치며 전 세계에서 가장 지독하고 정밀한 품질 관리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영하 20도의 극한 환경에서도 디스플레이가 0.2밀리초의 속도로 반응하는지, 수천 번을 떨어뜨려도 안경다리가 버티는지 삼성은 이미 수십 년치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CES에서 삼성이 보여준 테스트 보셨나요? 폴더블 패널에 농구공을 연속으로 때려박고 철구를 낙하시켜도 멀쩡합니다. 메타나 구글 같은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똑똑한 머리로 코딩을 할 때 삼성은 수조 원을 들여 구축한 공장에서 절대 부서지지 않는 물리적 실체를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흉내 낼 수 없는 삼성만의 강력한 해자입니다. 더 소름 돋는 건 삼성의 수직 계열화 능력입니다.
안경 하나를 만드는데 필요한 모든 핵심 부품을 삼성은 자기 집 앞마당에서 다 조달합니다. 삼성 디스플레이가 세계 최고의 5000 PPI 패널을 구워내면 삼성 SDI가 안경다리에 쏙 들어가는 초소형 곡선 배터리를 만듭니다. 시스템 LSI 사업부는 AI 연산에 특화된 엑시노스 칩을 설계하고 마지막으로 MX 사업부가 젠틀몬스터와 협업해서 세련된 디자인으로 완성하죠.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외부에서 부품을 사다 쓰는 경쟁사들은 부품 하나 바뀔 때마다 설계 전체를 흔들어야 합니다. 단가는 비싸지고 속도는 느려지죠. 하지만 삼성은 설계부터 생산까지 한 몸처럼 움직입니다. 남들이 안경 한 대에 1,000만 원을 부를 때 삼성은 압도적인 양산 능력으로 가격을 후려쳐서 시장을 순식간에 장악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삼성전자 주가에 전혀 반영되지 않은 미발견된 무기들이 삼성연구소 깊숙한 곳에 가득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메타렌즈입니다. 여러분, 안경이 왜 두꺼워지는지 아십니까? 빛을 굴절시키려면 렌즈가 어느 정도 두께를 가져야 하거든요. 그런데 삼성은 나노 구조체를 이용해서 머리카락보다 얇은 평면 렌즈를 개발했습니다. 이게 상용화되면 스마트 글래스의 무게는 일반 안경 수준인 50g 이하로 줄어듭니다. 무게가 사라지는 순간 안경의 대중화는 불붙은 듯이 퍼져나갈 겁니다. 여기에 안경 없이도 허공에 3D 영상을 띄우는 홀로그램 기술, 유리창 자체를 디스플레이로 바꾸는 투명 마이크로 LED까지, 삼성은 지금 스마트폰 이후의 세상, 즉 스크린 어디에나 존재하는 시대의 모든 인프라를 독점하려 하고 있습니다. 부자는 세상이 변하는 길목에 미리 가서 서 있는 사람들이라고 했죠. 스마트폰 시대가 저물고 공간 컴퓨팅의 시대가 온다는 걸 알았다면 우리는 어디를 봐야 할까요? 단순히 삼성이 안경을 잘 만드네 수준에서 머물면 하수입니다. 삼성이 새로운 인류의 눈과 귀를 독점하고 있구나 라고 읽어내는 분들이 진짜 부의 흐름을 타는 고수들입니다. 자, 이제 긴 여정의 마지막 결론을 내릴 차례입니다. 하드웨어의 완성도가 결정하는 이 잔혹한 전쟁에서 과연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그리고 우리는 이 거대한 변화 앞에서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할까요? 마지막 장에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명확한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하세요. 이제 긴 여정의 마침표를 찍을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삼성전자가 준비 중인 5000 PPI의 괴물 같은 디스플레이, 메타를 압도하는 실용적인 하드웨어 전략, 그리고 인류의 삶을 바꿀 0.5초의 혁명까지 살펴봤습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최근 삼성전자의 가파른 주가 상승을 보며 이미 오를 만큼 오른 거 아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실제로 지금 삼성전자는 역대급 실적과 함께 시장의 뜨거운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죠. 하지만 제가 오늘 강조하고 싶은 건 지금의 주가조차 삼성전자가 설계하고 있는 포스트 스마트폰 시대의 가치를 전부 담아내지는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의 주가 상승이 주로 반도체와 기존 스마트폰의 실적에 기반하고 있다면 앞으로 우리가 마주할 XR 글래스 시장은 아예 판 자체가 다른 영역입니다. 2007년 아이폰이 처음 등장했을 때를 기억하시나요? 당시 삼성전자의 가치를 피처폰 판매량으로만 계산했던 사람들은 그 뒤에 펼쳐진 스마트폰 혁명의 수익을 단 1%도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지금 우리 눈앞에 놓인 상황도 똑같습니다. 삼성은 단순히 기기 하나를 잘 만드는 제조사를 넘어섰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메타렌즈 기술, 홀로그램, 그리고 투명 마이크로 LED까지 이 모든 것들은 삼성이 우리가 보고 듣는 현실 그 자체를 편집하고 통제하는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시장은 늘 현재의 숫자에 민감하지만 진짜 부의 흐름을 읽는 고수들은 그 숫자가 만들어질 미래의 입구에 미리 가서 서 있습니다. 5000 PPI라는 숫자가 의미하는 시각적 특이점, 그리고 스마트폰의 종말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이미 우리 코앞까지 와 있습니다. 이 파도가 완전히 덮치고 난 뒤에는 이미 늦습니다. 여러분, 부자가 되는 길은 의외로 명확합니다. 대중이 이제 정말 세상이 바뀌나 봐 라고 확신하며 안경을 쓰기 시작할 때가 아니라 지금처럼 기술의 실체가 드러나고 거대한 자본이 이동하는 신호가 포착될 때 움직이는 겁니다. 남들이 현재의 주가 그래프에 일희일비할 때 여러분은 삼성이 구축한 하드웨어 수직 계열화의 힘과 그들이 선점한 XR 인프라의 가치를 보며 차분히 미래를 설계하셔야 합니다. 세상의 돈은 흐릅니다. 그리고 그 흐름은 항상 더 직관적이고 더 자유로운 기술을 향해 갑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단순한 기술 정보를 넘어 다음 10년의 부를 거머쥘 수 있는 강력한 확신이 되었길 바랍니다. 변화는 예고 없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이미 숫자로, 기술로, 그리고 시장의 움직임으로 우리에게 끊임없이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신호를 잡느냐 마느냐는 결국 여러분의 안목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산이 현실을 넘어 우주 끝까지 우상향하는 그날까지 저희 브이플로우가 가장 빠르고 정확한 지도를 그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이 거대한 부의 흐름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다음 통찰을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삼성의 이 5000 PPI 기술이 세상을 어떻게 바꿀 것이라고 보시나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날카로운 부의 흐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